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의 기능과 성능, 감성 다 이용하시면서 연비 걱정 없이 운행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공인연비 십육 점 이 킬로미터로 준대형 세단의 승차감, 정숙성, 공간성, 편의성 다 이용하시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도입해 유일한 단점인 연비까지 개선되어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밸런스의 대한민국 대표 준대형 세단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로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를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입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연비, 승차감, 정숙성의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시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팔만 육천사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 운행하시고 관리해 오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얼마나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요즘 대세죠. 녹턴 그레이 메탈릭이란 명칭을 쓰는 진하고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전면부에 억지로 봐야 자세히 보일 만한 이런 모래 튀는 적, 어, 요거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가 완벽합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자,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자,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 전면부 모습이 굉장히 도시적이고 세련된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뭐 디자인, 내구성, 실내 공간, 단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번 주말에도 네 대가 판매됐는데 세 대가 비대면 판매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어, 타사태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하이브리드 전용 휠입니다. 블랙 투톤이라 굉장히 예쁘죠. 사용감도 하나도 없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아예 없고요. 썬팅 상태도 이게 전 차주님이 하나부터 열까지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가장 무난하면서 실용성이 좋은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차세 히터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뭐 까짐, 해짐은 물론이고 주름도 없이 관리 너무 잘하셨죠. 아우, 좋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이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일도 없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너무 예쁘죠? 완전 A급. 자, 리어 썬팅, 레이노 플리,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트렁크 윗부분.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가 화려하진 않지만, 어, 굉장히 두껍게 가로로 길게 뻗어져 있어서 아주 디자인도 예쁘고요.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깨끗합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현대 엠블럼의 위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도 만족도가 굉장히 좋죠. 굉장히 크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음. 자, 외관 고지사항 없고요. 타이어 상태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관리도 엄청 잘하셨죠. 이 자동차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신발이 깨끗해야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입니다. 자, 썬팅 상태. 잠깐만요. 음, 아닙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자, 요쪽에 보시면 어, 살짝 뭐가 묻은 것처럼 요 정도의 데미지. 제 눈에 보이는 건 아주 조그만 거라도 다 말씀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도 점이 하나 있습니다. 살짝 모래가 튀었나 봐요. 그죠?
자, 그거 말고는 고지해드릴 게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네 짝 다 A급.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차 관리 상태가 완벽합니다. 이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깔끔하게 잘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하셨던 게 딱 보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현장에 오셔도 백 퍼센트 똑같거든요. 집 앞에서 탁송 받아보셔서 뭐 비용, 시간 다 아끼시기 바랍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시면 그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뭐 키로수가 많지 않은 것도 있지만 전 차주님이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십이 점 삼 인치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잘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좋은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이브리드에 가시면, 어, 이렇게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이쪽으로 컨트롤할 수가 있고요. 연비가 굉장히 좋죠. 자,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머신 분들, 차를 매일매일 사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우-, 운행을 하면 할수록 이 연비로 굉장히 가격적인 이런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 구입하시면 정말 장점이 많죠. 좋습니다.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뭐 폰 프로젝션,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몰라서 못 쓰신 분들이 많으신데 휴대폰 거치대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발렛 모드, car to home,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 전부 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니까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화면이 크기 때문에 이 분할로 나눠져 있고요. 너무 고화질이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뿐만 아니라 뭐 실내까지도 관리 상태가 완벽합니다. 공조 시스템도 가장 예쁘면서 무난하죠. 블랙 하이 글로시와 메탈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공기 청정 기능, 뭐 열선 시트, 드라이브 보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아주 풍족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자, 깔끔하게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되어져 있고요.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이 구 타입의 컵 홀더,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자, 오늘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팔만 육천사백 킬로미터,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인데요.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고요. 판매 금액도 이천만 원 초중반대 아주 저렴합니다. 자, 관리 상태 완벽한 거, 어, 우리 고객님들 직접 확인해 주시고요. 전면 썬팅. 자, 블랙박스는 전 차주님이 차 바꿔가시면서 뛰어가셨거든요. 저희 왓차 이용하시면 천만 원 초반대에 양방향 액정 달린 거 좋은 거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저는 이 열 시트 앉았고요. 자, 도어 트림. 외관부터 실내까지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완벽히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앞열 시트가 거의 새 거였기 때문에 이 열은 뭐 보나마 안 합니다. 제 차도 이 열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어, 요 정도 아이들 태울 때 말고는 쓸 일이 별로 없거든요. 뭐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도 뭐 더 뉴 그랜저 아이지, 뭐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죠. 이 열 공간은 정말 넉넉합니다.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자녀들이 뒤에 앉잖아요. 자녀들이 뭐 발육이 요즘에 좋은데 뭐 키가 크고 등치가 크셔도 아주 여유롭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센터에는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더 뉴 그랜저 아이지 뭐 이미 신차 때 판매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됐기 때문에 이미 검증이 됐죠. 내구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엔진오일 갈 때 말고는 뭐 공업사 갈 일도 거의 없고요. 뭐 승차감, 정숙성은 정말 세계 어떤 브랜드와 다 비교를 해도 아주 만족스러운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가격도 되게 좋거든요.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관리 상태 너무 좋죠. 뭐 일 인 신조 차량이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거의 대부분 신차 때부터 처음부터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예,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십니다. 이 차량도 딱 그래 보이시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팔백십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를 왓차 고객님께 이천삼백오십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초중반대에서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